자! 제가 또 이렇게 왔습니다. 저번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제가 일 년 전 유소가 했던 질문과 지금 이천이십 년에 유소가 한번 같은 질문을 인터뷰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제가 일 년 전에 어떤 대답을 했는지 제가 못 들었거든요. 까먹었어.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스물세 살이었던 유소가 한 인터뷰 한번 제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야, 이때는 제가 그 영상고에서 은택이와 함께 사무실을 쓰고 있었죠. 어, 사무실 쓰고 있었는데 지금은 같이 사무실 안 쓰고 있고요. 딱 일 년 썼던 것 같아요. 일 년 쓰고 이천이십 년 초에 뺐나 사무실을? 아니다. 한 이천십구 년 십이월쯤에 사무실을 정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봐볼게요.
하나, 둘, 셋.
이때 리뷰 영상을 엄청 열심히 찍었어요. 제 채널을 엄청 열심히 관리하던 시절이었죠. 왜냐면 저는 그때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었으니까. 신났네.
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네. 어, 오늘은 시월 이일, 정확히 시월 이일이고요. 아, 이건 나중에 말해야 되구나.
<laughs> 이거 편집 안 된 영상 보고 있거든요.
네, 오늘은 제가 재밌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어, 일 년 동안 저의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거는 바로 같은 질문을 일 년 전과 일 년 후에 이야기를 해본다면은 어떻게 대답이 달라져 있을까라는 영상인데요. 엄청 심오하죠? 네.
이때는 그러고 보니까 머리가 검했네. 검은 머리. 어, 일 년 전 저와 제가 많이 달라졌나요? 이때가 조금 더 살이 빠져있던 것 같다. 바로 질문으로 넘어갑시다.
이름이 뭔가요? 하고 나와있네요. 유소정입니다. 네, 저의 이름은 유소정이고요.
유소정이지.
또는 이제 유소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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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약간 색다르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저를 소재, 소개할 때는 유소정, 유소정이고 소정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는 유소라고 얘기하네. 오, 그것도 약간 느낌이 새롭네요. <laughs> 신났어.
오늘의 날짜는? 오늘의 날짜는 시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음, 시월 초에 찍었네.
여기 옆에도 똑같이 시월 이일 수요일이라고 하겠죠? 네.
이제 제 생일이 지금 사 일 남았어요. 제 생일이 사 일 남았는데, 아, 제 생일날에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생일이 오면은 행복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맞아, 생일이 오면 행복해. 항상 한 이 시월 이일 이쯤이 가장 재밌을 때예요. 생일 직전이라 가지고 게다가 한글날도 쉬고 막 이러니까 재밌을 때죠. 작년 제 생일 때 제 친구들과 아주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때는 몰랐겠죠?
약간 티엠아이가 많죠, 그쵸? 몇 살인가요? 저는 스물세 살, 네, 풋풋한 스물세 살. 지금 이제 아직 이십 대 초반을 걷고 있는, 네, 스물세 살입니다.
아, 이십, 이십 대 초반이래. 나 이제 이십 대 중반인데. <laughs> 부럽다, 소정아.
아, 내년에 이제 스물네 살이 되면은, 아, 이거는, 아, 진짜 중반이잖아요? 스물넷은 이제 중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 나이가 벌써 이렇게 먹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니야, 스물세 살도 젊은 거야, 소정아. <laughs> 스물세 살 굉장히 젊은 나이란다, 소정아.
저는 항상 제가 고등학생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고등학생이 아니라 벌써 이렇게 나이를 먹었다니!
맞아. 아니야.
무슨 일을 하고 있나요? 저는 유튜브, 제 유튜브 유소 채널, 유소 채널을 열심히 하고, 아니야, 하려고 하는데, 아, 요즘 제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제가 항상 농땡이를 쳐가지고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많이 못 보여드리는 게 너무 슬프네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해야죠. 내년에 나야 잘하고 있니? 네.
<laughs> 어, 나에게 질문을 하는데 내년에 나야 잘하고 있니? 어. 그, 이, 음, 이때에 비하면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음, 미안해. 잘 못하고 있어. 열심히 할게.
그래서 유튜브도 하면서 이제 제가 일 인 미디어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유튜브랑 강사 일, 이렇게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맞아. 일 년 전에 저는 유튜브 영상 제작하는 법을 알려주는 강의하는 일을 하고 있었고, 그 동시에 이제 유스, 유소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죠. 음.
유튜브 구독자 수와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오, 이거 궁금하다. 자, 작년에 나는 어땠을까? 딱 일 년 전.
정확히는 저번 달인가? 네, 얼마 안 됐지만 제가 만 명을 넘었습니다. 아.
아, 구독자 수가 만 명을 막 넘었었구나. <gasps> 많이 성장했네요, 유소 채널. 와. <laughs>
그래서 오늘 정확히 지금 시월 이일이죠. 만 천칠십삼 명입니다.
어, 만 천칠십삼 명. 어, 그러면 지금이랑 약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거지? 편집자님? 차이 넣어주세요. <laughs> 얼마나 차이 나나요? <laughs>
그리고 인스타그램은 네, 인스타그램 열심히 하는데 인스타그램은 삼천오백구십이 명.
인스타그램? <gasps> 와, 야, 유소정 많이 컸다. 삼천 명대였는데 만 명대로 올라갔네요. 모두 여러분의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해야죠.
삼천오백구십이 명입니다. 네. 내년에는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laughs>
많아졌단다, 소정아. <laughs>
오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나와 있네요. 저는 요즘 잠을 너무 많이 자요. 항상 잠을 자면 한 기본 열두 시간은 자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오늘도 일찍 일어나려고 열한 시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못 듣고 자가지고 두 시에 일어나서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목동역에 와가지고 서브웨이 가서 샐, 샐러드를 먹었어요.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건 항상 같네요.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 중입니다. <laughs> 그래도, 그래도 꾸준히 사무실 나와서 계속 작업하려고 하고 하는 거 보면은 일 년 전에 저도 엄청 열심히 했었네요.
내년에 나는 조금 살이 빠졌을지 모르겠는데 다이어트 중인데 샐러드
일 년에 나도 똑같단다. <laughs>
먹고 지금 사무실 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고 이따가 제 친구 은택이랑 같이 어, 닭칼국수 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먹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또 누워있겠죠? 그렇습니다.
아, 닭칼국수 맛있었는데. 거기 맛있어요. 응. 영산고 근처에 닭칼국수집 있는데 거기 마-, 맛있답니다.
요즘 취미는 뭔가요? 저의 취미는 요즘 있습니다. 제 취미가 요즘 항상 바뀌긴 하는데 요즘에 있는 취미는 우쿨렐레 치는 거.
음, 맞아. 바뀌어.
이제 우쿨렐레가 저의 인생의 낙이에요.
어.
그래서 우쿨렐레로 뭐 반짝반짝 작은 그리고 뭐 그 Moon River 같은 거나 아니면은 다른 막 코드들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우쿨렐라? <laughs> 어.
띵가 띵가 띵가. 그래서 우쿨렐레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우쿨렐레. 어, 지금도 우쿨렐레 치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어, 어, 최근 들어서 또 다시 우쿨렐레가 재밌어가지고 요즘도 조금씩 치고 있는데, 아, 일 년 전에는 우쿨렐레를 좋아했었네. 어, 이런 것도 재밌다.
제가 취미가 좀 잘 바뀌어가지고 내년에는 어떤 또 재밌는 취미를 하고 있을지 네, 생각이 드네요.
링피트 하고 있어요.
요즘 즐겨보는 영상은? 요즘 즐겨보는 영상. 요즘은 영상 길이가 긴 영상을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밥 먹을 때 옆에 틀어놓고 볼 수 있는 영상들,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요즘 피글로그 많이 보고요.
어. <gasps>
그리고 또 긴 영상, 그 흐리미, 흐리미 영상도 많이 보고, 게임 영상에서는 이제 삐라님 거, 삐라님 거 많이 보고, 또 내가 뭘 보지?
음. 이때도 뭘 보는지 헷갈리는 건 똑같구나.
유튜브를 보면 내가 뭐 보는지 나오는데.
어, 나랑 똑같네.
아, 요즘 짱구, 짱구 영상, 이런 애니메이션 영상 보는 것도 좋아하고, 음, 웃소 영상은 항상 보고,
어. 좋아하는 게 많았네. <laughs> 이때도 우수 영상 항상 보고 있네.
어, 아, 장삐쭈님 영상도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어, 지금도 좋아하죠.
장삐쭈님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이거 항상 얘기하고 싶었었는데, 브레이너 제이라고, 브레이너 제이의 숙면 여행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채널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고요. 어, 항상 잠잘 때 뭔가 잠이 잘 안 온다 할 때 이거 딱 틀어놓고 잠자면은 잠이 잘 와요. 그래서 어제도 들었습니다.
<laughs> 항상 제가 추천하는 채널 브레이너제이의 숙면여행. 아, 거기 아주 좋아합니다. 오, 재밌다.
요즘 자주 연락하는 사람은? 요즘 자주 연락하는 사람.
일 년 전에 난 누구랑 연락했을까?
어, 전화번호부를 봐볼까요? 어, 은택이랑 연락을 했고요.
<laughs> 은택이는 항상 연락하네.
그리고 요즘 제가 헬스를 다니고 있어서 그런지 교회 친구들이랑 연락을 자주 합니다.
음.
하영이, 하영이도 연락하고, 저희 엄마, 엄마는 항상 제가 연락을 하죠. 엄마. 우리 언, 친언니랑,
가족, 가족, 교회 친구 항상 연락하죠.
그리고 아, 연락. 우리 그 저 헬스장 트레이너님하고 연락도 합니다. 항상 제가 뭘 먹는, 먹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톡을 보내고 있는데.
<laughs> 일 년 전에 나도 헬스 트레이너님하고 항상 연락하고 있어. <laughs> 아, 이거 웃기네.
그리고 아, 에이프롬님하고 하전님도 요즘 그 이제 배드민턴 같이 치고 막 같이 훠궈 먹으러 가고 막 이래가지고 자주 보-, 연락을 합니다.
아. <gasps> 아, 일 년 전에 하전님하고 에이프롬님하고 맞아. 배드민턴 막 자주 치고 막 훠궈도 자주 먹고 그랬었거든요. 요즘은 양쪽 다 바빠가지고 어, 자주는 못 보지만 그래도 항상 보면 반가운 사람들. 그쵸?
그리고 윤정이라고 제 고등학교 친구가 있는데 윤정이랑도 연락을 많이 합니다.
<laughs> 항상 연락하는 친구들.
요 정도? 네, 그렇습니다.
똑같네요.
재미있는 이야기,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보세요 라고 하네요.
그러게. 일 년 전에 유소 과연 어떤 개그를 쳤을까 궁금합니다.
이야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개그인데요.
혹시 설마 또 카놀라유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
차가
아, 이 카놀라유 이거 드립 이거 그만해야 되는데 이거. 설마, 아, 설마 또 카놀라유 하겠어?
놀라면 뭐게요? 가놀라요. <laughs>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개그입니다.
소정아, 이제 이, 이 드립은 이제 그만하자. <laughs> 일 년 전도 그렇고 일 년 후도 그렇고 같은 드립 계속하고 있어. <laughs> 아, 새로운 개그를 찾아야겠네요.
아, 이번 년에 계획했던 것들을 얼마나 이루었나요? 제가 이번 연도에 약간 제가 항상 연도마다 제 버킷리스트? 이번 연도에 꼭 지켜야 할 버킷리스트들을 적어놓는데 이번 연도는 뭔가 추상적인 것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음. 맞아, 맞아. 음.
건강한 사람이 되기, 그리고 뭐 자만하지 않기, 겸손하기, 그리고 자존감 높아지기, 뭐 이런 것들, 이런 추상적인 것들을 많이 넣어놨었는데 일단 건강해지는 거는 조금 지킨 것 같아요.
음.
요즘 헬스를 하고 있어서 네, 조금 지킨 것 같고, 어, 겸손해지기랑 자만하지 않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가 지키려고 하는 것들이지만 저도 모르게 못 지키게 되는, 그래서 씁쓸합니다.
음. 헬스 열심히 했었죠. 맞아. 맞아. 항상 그렇죠.
어, 그래서 이번 연도 이천십구 년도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는 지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와, 이번 년에 나는 거의 못 지켰는데 과거 일 년 전에 소정이는 그래도 좀 지켰네요. 오, 잘하네, 좀.
저는 항상 제가 이제 제 마음으로 어, 이건 지켜야 돼 하는 것들은 웬만하면 지키려고 하는 편이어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 지켰습니다.
헉, <gasps> 진짜? <gasps> 오, 대단하네. <laughs>
원래 <laughs> 이번 연도 이천십구 년도 목표에 운전하기도 있었거든요. 옆에 누가 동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 혼자 운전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만큼 운전하기 하는데 못 지킨 것 같아요.
못했어, 소정아. 어, 지금도 못했어, 소정아.
그게, 그거를 이제 못 지킨 게 좀 너무 슬퍼가지고 그렇습니다. 내년에는 꼭 진짜 운전하자, 소정아. 어, 소정아, 내년에 운전하자. 어떻게 해서든지 하는 거야. 알겠어? 어, 너 운전 잘 해야 돼.
미안하다.
알겠어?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못 지켰어. <laughs>
나만의 철학은? 네, 나만의 철학.
어, 철학 궁금하다.
뭔가 말이 있어 보이는데 나만의 철학, 쉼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와. 오, 나랑 똑같이 얘기하네? 오.
요즘 제가 쉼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마음의 평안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쉼은 정말 중요합니다.
맞아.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생에 있어서 쉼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열심히 일하려면 그만큼 쉴 때도 있어야 된다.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소정이가 옳은 말을 하네.
근데 저는 너무 많이 쉬어서 탈이죠. 그죠?
내년에 좀, 좀 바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빠. 잘 지내고 있단다.
바쁘게 살고 있니?
응, 잘 살고 있어.
요즘 유행하는 건 뭔가요? 요즘 유행하는 거? 일단 뭐 유튜브에서 보면은 요즘 유튜브에서 그 워크맨 장성규가 이제 좀 빵 터트려가지고 워크맨 그리고 왓서맨 이 맨, 맨 시리즈, 맨 시리즈들이 요즘 유행을 하고 있고요.
음. 맞아요. 요즘 그래서 약간 워크맨 어 그런 컨텐츠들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제 연예인분들이 하시는 컨텐츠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누구야? 그분 곽철용
아.
맞나? 어, 곽철용 타짜에서 나온 그 곽철용 캐릭터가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웃겼어요.
음.
그걸로 막 술, 술 게임도 나오고 그러는데 재밌더라고요.
음. 또 이렇게 과거에 유행했던 거가 또 이렇게 들어보는 것도 재밌네요.
이번 년에 했던 선택 중 가장 후회하는 일은?
뭘 후회했을까?
이번 년에 했던 선택 중 가장 후회하는 일.
과거에 나야 뭘 후회했니?
저는 원래 제가 했던 선택에 항상 후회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편인데 그래도 후회하는 걸 고르자면은
음. 어, 후한, 후회한 게 있었구나. 뭔데?
아! 아, 그거 작년이구나. 아,
<laughs>
<laughs> 원래, 원래 하려고 했던 말은 그 아이패드를 그 삼 세대 나왔을 때 구매할 걸 왜 내 생일에 바로 구매를 했을까 근데 이건 작년에 샀었네요.
음.
뭔가 짜잘짜잘하게 후회하는 것들은 있는데 그 선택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후회를 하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과거에 저든 지금의 저든 과거에 선택한 일에 후회하진 않는 거는 같네요.
이번 년에 했던 선택 중 가장 잘한 일은?
오, 잘한 일 뭐였을까?
아, 이번 년에 했던 선택 중 가장 잘한 일은? 이거는 많죠.
많아.
일단 제가 이 맥북 프로를 구매한 것.
아, 일 년 전에 제가 이 맥북을 구매했구나. 오, 그거 아주 잘한 일이지. 지금도 잘 쓰고 있다고.
이 맥북 프로 정말 좋습니다. 내년에 나야 잘 쓰고 있니?
어, 잘 쓰고 있어.
네, 이거 구매한 거랑 그리고 제가 카메라를 육천사백으로 바꿨는데 이 알파 육천사백으로 바꾼 것도 제가 잘한 일 중에 하나고요.
아주 잘 쓰고 있어. 아, 알파 육천사백도 괜찮았는데 지금 더 좋은 카메라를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게 더 좋다고. <laughs>
그 우소 영상에 출연했던 것도 신의 한 수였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gasps> 아, 이, 아, 이천십구 년에 이제 서브웨이 유형도 찍고 이제 다양한 영상 찍으면서 이제 지금은 우소와 함께 하게 되었죠. 이제, 이때는 이제 우소와 함께 하기 전이구나. <gasps> 어, 그, 그것도 재밌네요.
다음, 행복한가요? 하고 나와 있는데, 아, 물론 저는 너무 행복하죠. 요즘 제 인생이 너무 행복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었다. 근데 나는 그걸 못 느끼고 있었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 주변에 너무 좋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일들도 제가 열심히 하고 있고 잘 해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너무 뿌듯하고 더 열심히 하고 나아가고 싶습니다. 행복합니다.
아, 어, 어, 이거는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대답이네요. 전 영상에서 저는 행복한가요? 대해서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바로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저를 보니까 오, 많은 생각이 드네요. 아,
이번 년에 가장 슬펐던 일은? 아, 이번 년에 가장 슬펐던 일.
슬펐던 일. 뭐가 슬펐니?
그거죠. 그 저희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신데 이번 추석 때 할머니를 보러 갔었거든요. 근데 할머니가 그 이제 저희 엄마도 못 알아보시고 막 저희도 못 알아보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조금 건강하게 오래오래 계셨으면 좋겠는데 할머니가 아픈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네.
음, 음, 그랬구나. 음, 음. 할머니는 천국에서 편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 년 뒤에 나는 뭘 하고 있을 것 같나요? 일 년 뒤 이천이십 년에 나. 이천이십 년이래. 소름 돋아. 네, 이천이십 나는 일단은 강의는 계속하고 있지 않을까요? 강의는 계속하고 있을 것 같고
어, 강의는 이제 우소 활동으로 인해 강의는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우소 안에서 하고 있는 강의는 했었습니다.
유튜브도 열심히 해가지고 잘 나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 운전은 제발 했으면 좋겠어요. 운전은 진짜 어떻게 해서든 무서운 걸 조금 이겨내가지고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 바람이 아니라 협박, 미래의 나에게 협박이고요.
<laughs> 미래의 나에게 협박이래. 협박을 했지만 하지 못했다. 아, 그래도 어, 이천십구 년에 한 운전을 일 년에 한 두 번 했다면은 이번 년에는 그래도 한 네 번은 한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한 여덟 번 하려나? <laughs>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하면서 좀 너무 바쁘게 살아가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만큼 나만의 취미와 쉼을 찾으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있니?
그러고 있냐고? 그러고 있나? 작년보다는 쉼과 여유를 즐기지는 못한 것 같지만 어, 이렇게 바쁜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꾸준히 쉴 때는 잘 쉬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쉬는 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 년 뒤 나에게 한마디.
음, 안녕. 네.
어, 일 년 뒤 나에게 편지한다. <laughs> 이 기대돼. 뭐라고 했을까?
저는 이천십구 년 소정이고요. 어, 어, 오글거려.
<laughs> 이때도 오글거려하네.
오글거리지만, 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든, 어, 다 내가 선택한 거고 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난 짱짱 멋쟁이 사람이니까.
그치, 난 짱짱 멋쟁이 사람이야.
많은 것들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결정을 했으면 좋겠고,
음, 당연하지.
겸손하고 자만하지 않고 항상 똑 부러지게 하는 똑순이가 되길 바란다.
음. 그건 항상 목표란다. 오, 똑순이? 나 요즘 똑순이인가?
미래를 맡기마. <laughs> 그렇습니다.
미래를 나에게 맡겼네. 미래를 잘 맡겼구나. <laughs>
영상을 끝내는 소감. 아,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를 하는데 좀 너무 오글거리긴 하지만 내년에 이거를 보면은 재미있지 않을까.
어, 영상 끝낸다. 오, 너무 재밌어.
아, 일 년 전에 내가 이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음.
뭔가 지금 마음으로서는 내 마음에 있는 걸 모든 걸 다 표출해서 보여주고 싶은데 그럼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미래에 내가 편집하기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맞아. 수고미가 편집한단다.
그래가지고 좀 조금만 말을 좁게 하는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정말 재미있게 간직하고 싶은 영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또 나중에 미래에 또 내가 이 영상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래서 미래의 나들아 화이팅! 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끝!
고생했다, 소정아.
일 년 뒤 소정아 고생이 많았다.
이렇게 이천십구 년에 소정이, 스물세 살의 소정이가 한번 인터뷰한 내용을 직접 봐봤는데, 어, 이천이십 년에 소정이가 본 소감은 아주 재밌네요. <laughs> 어, 내, 내년에 이거 또 해야겠다. 이렇게 또 보니까 감회가 또 새롭고, 일 년 전 소정이랑 지금의 저가 뭔가 많이 바뀐 것 같으면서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이게 막 복잡 오묘하고 막 신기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이천십구 년 스물세 살의 소정이가 인터뷰한 내용을 이천이십 년에 스물네 살인 소정이가 한번 리액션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재밌었다.